존경하는 도민 여러분, 송지영 의장님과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송하진 지사님과 김승환 교육감님, 그리고 관계 공무원 여러분, 정의당 비례대표 교육위원회 최영심 의원입니다. 지난해 십이월 산자부가 발표한 제이 차 고준위 방사성 폐기물 관리 기본계획의 즉각적인 철회를 촉구하고자 합니다. 우리나라는 천구백칠십팔 년 고리 일 호기를 시작으로 지속적으로 원전을 건설해 왔습니다. 그러나 지난 사십 년 동안 정부는 이렇다 할 대책 없이 원전 부지 내에 임시로 고준위 핵폐기물을 저장해 왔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기준 국내 원전에 저장된 고준위 폐기물 양은 자그마치 오십만 사천팔백구 다발에 이르고 지금도 그 양은 계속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원전 부지 내에 임시 저장도 향후 십 년 내로 포화 상태에 이를 것으로 전망되어 고준위 핵 폐기물을 안전하게 처리할 수 있는 시설 마련이 시급한 상황입니다. 그러나 지난해 십이월 산자부가 내놓은 제이 차 고준위 방사성 폐기물 관리 기본계획은 절차적으로나 내용적으로 심각한 문제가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정부가 국민의 생명과 안전에 관한 중대한 계획을 일방적이고 졸속으로 추진했다고 판단합니다. 지난해 십이월 칠일 산자부는 제이 차 기본계획을 행정예고하고 이십일일까지 의견서를 제출하도록 했습니다. 당시 원전 소재 지역 주민과 지방자치단체는 물론이고 시민사회가 강력하게 반대의 목소리를 내고 재검토가 필요하다는 의사를 전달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의견 제출 마감 일주일도 되지 않은 십이월 이십칠일 원자력진흥위원회가 원안대로 심의 의결하였습니다. 현 정부는 사용 후 핵연료 관리 정책 재검토를 국정과제로 삼고 이천십구 년 오월부터 사용 후 핵연료 관리 정책 재검토위원회를 통해 관련 정책을 재검토해 왔습니다. 지난해 사월 활동을 종료한 재검토위의 대정부 권고안에 따르면 무엇보다 정책 수립 과정에서 국민의 참여와 정책의 수용성을 높일 필요가 있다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특히 원전 지역 주민, 시민사회 단체, 원자력계 등 이해관계자들이 참여하여 새롭게 논의를 진행할 것을 권고했습니다. 그럼에도 제이 차 기본계획에는 원전 지역 주민, 인근 주민과 지자체, 시민사회 단체 등의 의견은 일절 수렴되지 않았습니다.
이 차 기본계획은 이러한 절차적 문제에 더해 내용적으로 더욱 큰 문제가 있습니다. 산자부 계획에 따르면 중간 저장시설 건립에 이십 년, 영구처분 시설 건립에 삼십칠 년이라는 기간이 소요될 뿐더러 이러한 시설이 마련되기 전까지 부지 내 저장시설이라는 이름으로 전국 원전 부지 안에 고준위 핵폐기물 저장시설을 건설하겠다는 것입니다. 결국 현재와 같이 원전 부지 내에 고준위 핵폐기물을 기한 없이 저장하는 것을 명문화하는 것으로 지난 사십 년 동안 고준위 핵폐기물 처리 시설을 마련하지 못한 정부의 책임은 감추고 원전 소재 지역과 인근 지역 주민의 일방적인 희생을 강요하는 정책을 추진하는 것입니다. 우리 전북은 이미 이천삼 년 부안 위도 방폐장 사태로 크나큰 상처와 갈등을 겪었습니다. 또한 한빛원전 반경 삼십 킬로미터 내에 비상계획구역에 거주하는 다수의 전북도민이 희생과 고통을 감내하고 있는 지역입니다. 더욱이 그간 한빛원전 부실 경영과 크고 작은 사고로 다수의 전북도민이 불안과 공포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부가 지역의 희생을 일방적으로 강요하는 정책을 강행하는 것은 민주정부로서의 자세가 결코 아니라는 점을 강력히 밝히면서 다음과 같이 건의하고자 합니다. 하나, 정부는 제이 차 고준위 방사성 폐기물 관리 기본계획을 즉각 전면 철회하라. 하나, 국회는 지난해 구월 발의된 고준위 방사, 방, 방폐물 관리 특별법 상정을 철회하고 정부가 전 국민의 숙의를 통해 제대로 된 고준위 핵폐기물 관리 정책 수립을 강력히 촉구한다. 하나, 정부와 국회는 고준위 핵폐기물 관리 정책 수립에 원전 소재 지역과 인근 지역 주민, 시민사회의 의견을 반드시 반영하여 관련 정책을 민주적이고 합리적으로 수립하라. 이상 보고드린 사항 외에 보다 자세한 내용은 배부해드린 유인물을 참고해 주시기 바라며 원안대로 의결될 수 있도록 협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